염순아, 우리 염순이 사과나무 잎 먹고 싶다고 해서 지금 지붕 위로 올라왔어요. 염순아, 조금만 기다려. 사과나무 잎 꺾어야 돼요. 기다려, 염순아. 우리 염순이 기다리면서 지루할까봐 지금 나무까지 사과나무 잎 몇 개 지금 잘라서 줬습니다. 앞으로 한 10개 정도 더 잘라서 내려가야 돼요. 염순아, 일단 먹고 있어. 자, 사과나무 잎을 한 움큼 꺾어 왔습니다. 가자, 염순아. 우리 염순이 또 가벼운 발걸음으로 가고 있어요. 어디서 먹을까, 염순이? 자, 그늘이 있는 데서 먹을게요. 자, 먹자. 우리 염순이 먹기 좋게 세팅해 놨습니다. <laughs> 맛있게 먹어, 염순이. <laughs> 우리 샘표 왔어요. <laughs> 또 샘표 챙겨줘야겠다. 염순이 맛있게 먹고 있어. 샘표 챙겨줄게.